오늘 첫 번째로 볼 공지입니다. 피파 모바일에서 만나고 싶은 22 Ultimate TOTS를 투표를 해달라고 합니다. 한 명을 이제 추가로 뽑을 건가 봐요. 원래 이제 본가에서 나오는 얼토츠를 제외를 하고 나머지로 한 명을 더 추가로 뽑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 후보 중 투표 1위를 차지한 선수는 7월 7일날 22 얼토츠 선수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거는 무조건 참여를 하세요. 여러분 토츠 나오기 전까지 참여를 하셔야 되거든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참여를 해주셔야 되고, 참여하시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반 토츠 티켓 25개, 그리고 추가 보상으로 22 토츠 티켓 또 25개를 줍니다. 한 명이 너무 뻔해가지고 그냥 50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게 뭐야, 피파 모바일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직접 여러분이 투표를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총 10명의 후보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흥민, 두 번째 로드리, 세 번째 사디오 마네, 네 번째 베르나르두 실바, 다섯 번째 데클런 라이스, 여섯 번째 엘링 홀란, 일곱 번째 마누엘 노이어, 여덟 번째 네이마르 주니어, 아홉 번째 니콜로 바렐라, 마지막으로 10번째는 에데르 밀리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뻔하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가 투표하면은 토츠 티켓 50개가 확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이제 거의 뭐 무조건 얼토츠로 출시가 되겠죠? 원래 라인업에 명단에 없었는데 손흥민이 이렇게 해서 추가가 된다면 출시를 하겠죠. 네, 손흥민 말고 다른 선수가 나올 확률은 저는 0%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손흥민 말고 다른 선수가 얼토츠로 뽑혔다, 제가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파토 손흥민 바로 7진 도전하고 붙으면 8진까지 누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코치노트로 토츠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토츠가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6월 23일부터 8월 18일까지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8월에 이제 새로운 시즌이 또 열리잖아. EPL이랑 뭐 이런 데가 이제 새로운 시즌이 열리잖아요. 뭐 그거에 맞춰서 또 다른 이벤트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주 동안 진행이 되는 이 토츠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1, 116으로 구성된 총 134명의 토츠 선수들. 자, 기본 일단 최하 오버롤이 111이라는 거예요. 이번에 TOTY 나왔을 때 112 최하였는데 토츠 같은 경우는 111이 이제 최하로 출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17, 118로 구성된 24명의 22 얼토츠 선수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기대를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22 토츠 프로그램은 6월 23일부터 8월 18일까지 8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22 얼토츠는 6주 동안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게임에서 오버롤이 상승되는 게 TOTY랑 TOTS가 딱 기준이에요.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리그별 선수 리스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PL부터 한번 가볼게요. 반데이크가 추가가 됐는데 보보 피지컬이 과연 해결이 돼서 나올 건지 일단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살라, 피파 22에서는 살라가 약발사로 버프를 받았는데 과연 피파 모바일에서는 살라가 약발을 버프 받아서 나올지 이 부분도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더브라이너, 그리고 손흥민은 LW로 출시가 됩니다. 네, LM이 아니라 LW로 출시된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놀드는 라이트백, 그리고 주안 칸셀로가 레프트백으로 변경이 돼서 출시가 돼요. 실제 축구에서 주안 칸셀로가 레프트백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칸셀로가 레프트백으로 출시가 될 거고, 칸셀로도 이제 본가에서 양발로 버프를 받았으니까 여기서도 충분히 양발로 버프가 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로드리 출시하고요. 그 다음에 호날두, 그리고 사디오 마네, 그리고 베르나르도 실바, 알리송, 디오구 조타, 해리케인이 포함이 됩니다. 이거는 그냥 나이스원 손이랑 비슷한 토츠케인이 하나 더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부페, 데클런 라이스, 아스날 선수 최초 TOTS죠. 자, 부카요 사카가 포함이 됐습니다. 그리고 필 포든, 조엘 마티프, 리아드 마레스, 제라드 보원, 후뱅 디아스, 에런 램스데일, 코너 갤러거 이렇게 출시가 되겠습니다. 리버풀 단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기쁘겠습니다. 리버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EPL은 이렇게 뽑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그앙, 음바페, 메시, 파이에트, 테리에, 뱅자맹 브리조 누구세요? 네, 추아메니, 그 다음에 라보르드, 세버니에, 마르키뉴스, 벤예데르, 윌리엄 살리바. 아, 아스날이 한 명 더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세코 포파나, 아조르크, 트라오레, 조나탄 클로스, 마테오 겐두지, 아스날이 한 명 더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자, 로브로 마이에르, 베니테스, 누누 멘데스. 굉장히 잘했죠. 파리단일 하시는 분들이 항상 문제가 됐던 게 레프트백이 없었어. 베르나트 이런 거 썼어야 됐는데 누누 멘데스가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의 그 구멍난 레프트백을 좀 채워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하나 나왔다. 그리고 단테, 알반 라퐁, 네이마르 주니어, 마지막으로 루카스 파케타 이렇게 포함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리가 한번 볼게요. 벤제마 116이겠죠. 그리고 얼토체도 뽑힐 거고 118, 비니신도 마찬가지로 116, 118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밀리탕은 뭐 115까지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아고 아스파스, 데토마스, 나빌 베키르, 루카 모드리치, 티보 쿠르투아, 그 다음에 카날레스, 무니아인, 후안미, 다비드 알라바, 주앙 펠릭스, 아라우호, 아쿠냐, 쥘쿤데, 단주마 우르네벨트, 헤수스 나바스, 카를로스 솔레르, 헤로니모 룰리, 페드리, 느로누망, 트레어 이렇게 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리에 보겠습니다. 세리에. 자, 7호 임모빌레 항상 나오는데 항상 관심이 없는 선수. <laughs> 그 다음에 블라호비치. 본가는 블라호비치가 약발사로 버프됐어요. 블라호비치가 만약에 약발사로 버프가 되고 그 다음에 뭐 116 정도로 출시가 된다면은 HM 홀란 대신에 이거를 쓸만 하겠죠. 그래서 블라호비치가 포함이 됐고요. 테오가 또 출시가 됩니다. 테오도 본가에서 약발 버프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테오가 약발 4로 버프되면은 아마 뭐 레프트백에서 주앙 칸셀로랑 테오 둘 다 대장급이 되겠죠. 자, 밀코사, 하파엘 레앙, 차라놀루, 베라르디, 그리고 브로조비치, 파울로 디발라, 콰드라도, 브레메르, 펠레그리니, 라우타로, 카프라리, 인시녜, 바렐라, 슈크리니아르, 토날리, 그리고 마이크 메냥, 쿨리발리, 그 다음에 디로렌초, 곤살레스, 한다노비치 이렇게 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데스리가 보겠습니다. 레반도프스키, 그 다음에 은쿤쿠. 원래 은쿤쿠가 약발 3이었는데 약발 4로 일단은 본가에서 버프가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게임에서도 충분히 은쿤쿠가 버프될 수가 있고, 그리고 요주아 키미, 토마스 밀러, 홀란, 마누엘 노이어, 비르츠, 슐로터베크, 파트릭 시크, 무사 디아비, 마르코 로이스, 벨링엄, 코스티치, 은디카, 다비트 라움, 그리고 알폰소 데이비스, 쥘레 모데스테, 빈첸초 그리포, 그바르디올, 프림퐁, 리만, 귄터 이런 식으로 포함이 됐습니다. 고레츠카가 이번에 분데스리가에서는 포함이 안 됐습니다. 충분히 고레츠카도 나올 만한 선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커뮤니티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임팩트를 심어줬으나 아쉽게 포함되지 못한 선수들이 여기 커뮤니티에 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라인업을 보자면 파레오, 라포르트, 수아레즈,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여기서 포함이 됩니다. 네, 커뮤니티로 김민재 선수가 출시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요리스, 윌프리드 자하, 라스파도리, 세르주 나브리, 카라스코, 아데이에미, 프레드, 존 맥긴, 코너 코디, 타이릭 미첼, 리브라멘토, 카를로스 벨라, 제라르 모레노, 막상스 카케레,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디보까지 포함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원래 손흥민 선수가 얼토츠 명단에 없었는데 이 넥피모 한정에서는 투표를 받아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얼토츠로 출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도 이제 터키 라이센스 때문에 나오냐 안 나오냐 굉장히 얘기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확인을 해보니까 김민재 선수는 이제 출시가 될 거고 아마 오버롤은 111, 112 뭐 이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 출시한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